음, 해마다 피는 오래된 동백나무입니다. 아주 오십 년 이상 된 동백나무가 몽오리가 몽글몽글 졌습니다. 음, 동백나무. 예, 꽃이 피려고 준비 중이네요. 벌써 불기불기한 봉우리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. 와, 이제 날만 조금 좋아지면 아주 엄청 큰 동백나무. 우와, 동백나무가 몽오리가 몽글몽글 져 있습니다. 몽글몽글 끈마다 전부 다 봉오리가 져 있는 동백나무. 와, 반짝반짝한 잎에 동백나무 봉우리들이 음, 얼굴을 빼꼼 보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동백나무 꽃 피면 한번 다시 음, 찍어 올리겠습니다. 동백나무. 와, 이렇게 큽니다. 오십 년 된 동백나무입니다. 음, 들고양인가 봐요. 어, 고양이, 들고양이, 길냥이들이 있습니다. 동백나무. 음, 음, 동백나무가 엄청 큽니다. 음, 동백, 동백나무 두 그루와 와, 황금빛 편백나무가 있습니다. 음, 동백나무 꽃 필 때 다시 오겠습니다.